그게 대체 얼마 전 일인지 모르겠어. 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 깨어난 후 혼자 밖을 떠돌다가 2달 전 널 만난 거지.
<laughs> 그땐 정말 고마웠어. 네가 아니었으면 난 물속에서 익사했으려나. 그러니까 열심히 가이드해줄게. 출발할 때가 됐네. 가자. 어? 저길 봐, 저건 드래곤과 대화하고 있어. 어? 야, 날아갈 뻔했네. 너의 머리카락을 잡고 있어서 다행이야. 고마워.
저기 너!
어?
기다려봐! 넌 몬드의 시민이 아닌 것 같은데? 너의 정체를 말해줘야겠어.
진정해. 우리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
수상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하지. 현지인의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
뭐야, 마스코트보다 못하잖아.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비호를 받는 여행자여, 몬드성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이제 밖에서 노숙하지 않아도 되겠다.
기사단 본부에 가기 전에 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
나는 왜 나한테는 선물 안 주는 거야?
그건 작은 페이몬은 사용할 수 없는 물건이라 그래. 대신 저녁에 몬드의 전통 요리인 허니캐럿 그릴을 대접할게.
<laughs> 허니캐럿 그릴!
이제 날 따라와. 높은 곳으로 가야 해. 자, 아까 말한 선물은 바로 바람의 날개. 정찰 기사들은 이걸 이용해 공중에서 이동해. 몬드의 시민들도 즐겨 사용하지. 한시라도 빨리 좋은 점을 느껴보라고 널 여기로 불렀어.
엄청 강추하는 분위기인데?
바람은 몬드의 소울이니까.
우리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최선을 다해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잠시 몬드성에서 머물러줘.
이봐, 게으름 피우지 마. 우리도 함께 해야지.
우리의 목표는 네 곳에 버려진 사당 가운데 세 곳이야. 세 곳만 선택하는 이유는 모두 알고 있겠지?
모르겠어.
아, 젠장. 골치 아프. 오, 천풍이시여. 바람의 신이 본.
느끼해 닭살도다.
좋아. 여기서 얘기하지.
뜸들이지 말고 이제 무슨 일인지 말해볼래?
어디서부터 말을 꺼내야 할까? 아, 내 과거와 관련된.
나 입 진짜 무거우니까 걱정 붙들어 매.
사실 내 할아버지는
응, 응.
이 영혼 없는 대답은 뭐야? 어젯밤에 할아버지가 남긴 수첩을 읽다가
보물? 보물. 보물! 케이야, 어떤 보물이야? 황금, 보석? 말해봐. 어떤 보물이냐고! 우와, 우와, 진짜 대단해! 절대 안 돼. 나쁜 놈들이 가질 바에 우리가! 암튼 걱정 붙들어 매. 나랑 여행자가 도와줄게. 어때? 흥분되지 않아? 바로바로 울트라 캡숑 짱짱이 신검이라고, 신검! 셀레스티아에서 떨어진 그 8마리 밴시랑 은발 괴물 벤... 아무튼 울트라 캡숑 짱짱 신검을 찾고 있어. 아, 모르겠어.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페이몬 대뇌의 전두엽이 아파온다. 입 다물어. 아, 막다른 길이네. 보물아, 보물아, 꼭꼭 숨어라. 같이 찾아보자.
이 둘이 가짜 정보를 퍼뜨리지 않았으면 보물 사냥단을 이렇게 쉽게 잡지 못했을 거야.
<laughs> 구라쟁이, 사기꾼, 말미잘의 파리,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
<laughs> 아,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해. 보물이 가짜이긴 했지만 사실 너도 혼자 꿀꺽하려고 했잖아. 그게 아니라면 왜 나한테 알리지도 않고서.
<laughs> 응, 찌뿡! 가자. 저 녀석이랑은 대화할 가치도 없어. 모르겠다. 빨리 엠버한테나 가자.
비행 허가증을 보여주시죠. 무허가 불법 비행이군. 몬드성의 치안관리법 제7조 제20항에 따라 당신을 연행하겠습니다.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바람은 당신이 한 모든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느끼해 닭살도다.
몬드성 비행 규칙은 꼭 지켜. 허가증 취소당하지 않게.
엠버가 그런 말 하니까 전혀 설득력이 없어. 휴, 드디어 다 끝냈네.